아유, 야.
살아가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 가치나 그런 것들을 잘 좀
조그마한 구멍가게 치고는 한정판이나 특이한 것들이 좀 많아요.
예, 예. 아, 야, 천장에는 피카츄가 있다. 여기 저 쌍둥이 레트로 같은 경우는 고전프라가 많거든요. 막 그런 게 많아가지고.
네.
여기,
거기다가 그분들은 3분의 2가 위탁인데 저는 다 제 겁니다.
여기, 예. 아, 그리고, 예. 아, 네.
그 위탁 없이 다 제가 수집한 것들.
아, 네고도 있고, 네고가 많구나. 아,
그래서 물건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.
아, 요 밑에 빠졌나 보네?
통으로 막 다 가져가시고 그래가지고
아, 야, 이게 완전히 온전히 있을 때 이 물건이 그때 좀 남겨놨어야 되는데, 자료를. 아,
짐이 한 반 정도 빠진 거예요.
아,
가득 찼었거든요.
이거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는구나. 아,
그래도 여전히 많죠.
아유, 네고 테크닉이다, 이건. 야, 이건 오프로드인데? 춘뜨.
은근 웃기다고 생각하겠지만 빨리 다시 그 내용 바꿀 수 있잖아. 내용 바꿀 수 있어.
아, 안에는 레고들이 많구나, 안에도. 아우.
은근 웃긴 것 같지만 전 많이 웃깁니다.
지금 이 안에 있는 걸 다 파시는 거죠?
네.
예. 레고들이 많구나. 어우, 야. 유니크 건담 메가. 뭐야, 이 베이스, 건담 베이스 리미티드 한정판이 있구나, 여기. 아, 와. 야, 이 마징가 제트 박스가 이렇게 커. 오, 밑에 엄청 크다, 박스가.
하지 말랬잖아 엄마 뭐 이런. 야 넌 아직도 이렇게 뭐 이런 얘기.
예, 레고 모듈러 시리즈도 여기 있네, 보니까. 아, 테크닉, 레고 테크닉 제품. 레고 프렌드. 야, 저 레고 스토리지 헤드는 내가 엄청 그때 경매 행사할 때 엄청 싸게 샀는데, 저거, <laughs> 저거 레고 헤드. 네, 아,
말하고 일부 제시된 저는 여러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
예, 옛날, 아, 이거 그 옛날 그 당, 그거 팽이 같은 거 여기 나오네. 오락기 게임도 있네.
약간의 그 저랑 나이 비슷하게 누나들이. 네. 60대 아닌가? 더 됐나? 아니죠. 더 젊죠. 네. 나이를 모르겠네요. 젊어 보이셔가지고. 저희를 또 화이팅 해주시고 계십니다. 예.
이게 평수로 따지면 몇 평 정도 되는 거죠?
네.
이게?
안녕하세요, 누님들.
22평, 20평 정도 돼요.
아, 22평?
말하면 들립니다. 예. 아니, 모자를 어디서 그렇게 이쁜 걸 샀어요? 아니, 뭐 구경하러 오셨어요? 어디서 오셨습니까, 어르신? 어디? 인천. 친구하고 그래서, 야, 저렇게 멋진 모자를.
그러면 미라클이세요?
오! 아이고, 인천에서 두 분이 오셨군요, 친구랑. 네.
아이고, 감사해요.
분홍색 옷을 입고 오늘 아주 뭐 여기저기서 식사 한번 하자고 전화 오겠는데요.
피규어도 있고, 피규어도.
예, 좋습니다. 알겠습니다라고 하는데.
이따 이제 이렇게 오셨으니까 좀 이따 저녁도 드셔야죠.
레고 텀블러도 있다.
오늘 저 뭐 드시겠습니까?
야.
냉면. 네, 네, 국수.
이따 콩국수 맛있는 집이 있는데. 예,
하여튼 맛있는 거 잘 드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저희 미스터 라디오 들었을 때 뭐가 재밌어요?
레고 테크닉도 있고,
아이고.
아, 감사합니다.
우리 방송을 잘 들었는지.
스타워즈도 있고,
아침부터 이렇게 저녁까지 다 보여주구나.
마블 시리즈도, 해리포터 시리즈도 많대.
라디오 속 뭐라도 가끔 들어보시죠. 예. 이경희 씨가 동생 같은데.
혹시 아카데미 제품 같은 건 없죠? 옛날 그런.
네, 전 아카데미 취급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럼 주로 레고 쪽이시죠, 그러면?
레고랑 피규어랑 반다이, 그다음 지브리,
아,
그다음 뭐 디즈니나 지역 한정판,
레고들이.
젊다 젊어.
스타워즈 뭐 이런 것들.
토이스토리다, 이거.
큰 실례겠죠?
이야,
네, 알겠습니다. 알았어, 미안해.
피규어도.
미안해. 오빠가 생각을 잘못했어.
어우, 1228호.
예, 감사합니다.
자, 저희가 커피 보내드릴게요. 좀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네. 아니, 근데, 야, 누나, 저보다 누나 같아요. 근데 진짜 세련되게 산다.
앵그리버드도 있다, 앵그리버드.
누님, 진짜 세련되게 살아요. 그 정신 놓치지 말고 계속 쭉 가십시오.
앵그리버드도 있고. 짱구.
아유, 저는
아, 희동이. 야.
말씀도 잘하시고, 말씀도 잘하시고. 앞에 저거 좀 보세요. 저 분홍 누나, 저 앞에 저 작가가 저거 달래. 커피 사주려고.
오케이.
아유, 네, 아니, 감사하겠습니다. 아니, 미라클들이
예.